일시재불 한때 부처님이 계셨다 뭐 이런 말이 있잖아요. 그때도 이제 이 시, 이 때라는 말이 나오는데, 우리가 이제 여기 이렇게 통해서 이게 이렇게 분명해져 보면 때 그러면 그냥 이거예요, 이거. 제가 이렇게 또 얘기하면은 좀 억지스럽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을 거예요, 아마. 그럴 수 있을 겁니다. 왜냐하면 여태 이렇게 분별에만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때다 그럼 뭐 시험 볼 때냐, 놀 때냐, 일할 때냐, 늘 이 분별에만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그냥 때 그러면 이때, 그냥 이거, 그냥 이때. 그러니까 뭐 분별되는 때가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이 분별을 벗어난 그냥 이때밖에 없어. 이걸 이제 우리가 시절 인연이라고도 하고, 그러니까 뭐 대장부가 하는 일이라고도 합니까? 하여튼 그런 식으로 불교에서는 표현을 해놨습니다. 분별을 벗어난 그냥 늘 이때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그러려면 이제 자기가 여기에 통해서 여기에 익숙해져 봐야 이제 이 말이 실감이 되고 자기도 모르게 고개가 끄덕여져요.